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유월 육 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본문은 데살로니가와 베레아에서의 바울의 사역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복음 전파를 위해 기도하고 힘써야 함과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아야 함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복음 전파를 위해 기도하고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시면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하였습니다. 빌립보 감옥에서 풀려난 바울과 실라는 빌립보에서 남서쪽으로 약 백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데살로니가에 이르게 됩니다. 데살로니가는 당시 마게도냐 지방의 수도로서 큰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교통이 발달되어 있어 복음을 유럽에 확산시키는데 전략적으로 적합한 곳이었을 것입니다. 바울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를 지나친 것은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에 도착한 바울은 여느 도시와 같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 유대인의 회당을 찾았습니다. 본문 이 절과 삼 절에 보시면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라고 하였습니다. 회당에서 바울은 예배에 참석하여 그리스도의 도를 전하였습니다. 바울은 성경을 가지고 강론했습니다. 바울이 성경을 가지고 강론한 것은 회당에 모인 유대인들이 구약 성경을 잘 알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성경 대신 천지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으로 복음을 설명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들을 사람들이 무엇을 잘 아는지에 따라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거나 혹 신에 대한 이야기로 복음을 풀어갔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전할 때에 듣는 사람의 수준과 상황에 맞게끔 복음을 전해야 함을 보여줍니다. 또한 바울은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뜻을 풀어 강론했다고 했습니다. 뜻을 푼다는 것은 빌립이 에디오피아의 내시에게 성경을 가르치며 메시아 되신 그리스도를 전하듯이 바울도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고난과 부활이라는 기독교의 핵심 진리를 알기 쉽게 설명하고 논리적으로 증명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할 때는 뜻을 푸는 것이 아니라 선언하였다 했습니다. 이것은 복음을 전하는 것은 설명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께서 만유의 주인이시며 온 인류의 구세주이시니 그를 믿으라고 선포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바울이 빌립보 간수에게 복음을 전할 때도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권유하며 선포하였습니다. 구원의 메시지는 모든 자에게 선포되어야 합니다. 본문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적지 않은 귀부인도 권함을 받고 바울과 실라를 따르나 그러나 유대인들은 시기하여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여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 그들을 백성에게 끌어내려고 찾았으나 라고 하였습니다. 그 중에 어떤 사람 곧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란 헬라인으로서 유대교에 귀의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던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회당을 찾았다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고 예수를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전도의 결과는 유대인들의 시기심을 불러 일으켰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에서와 마찬가지로 유대인들은 군중을 선동하기 위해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며 바울과 실라를 잡아 끌어내려고 했었습니다. 복음은 항상 두 가지 반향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들이는 자가 있는 반면에 또한 그것을 거부하고 대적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박해와 또 핍박, 그리고 계속되는 전도로 인해서 복음은 점점 더 확대되어 가는 것입니다. 교회가 복음 전파를 위해 계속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주님의 복음이 박해 속에서도 담대히 전파되며 증거되어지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 십 절에 보시면 밤에 형제들이 곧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니 그들이 이르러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니라 하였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데살로니가에서 오래 활동하려고 했지만 자신들로 인해 다른 형제들이 고난당할 것을 생각하여 형제들의 권유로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데살로니가 서남쪽으로 약 칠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베레아로 가게 되었는데 그곳은 상업적으로 그리 번성하지도 않고 정치적으로도 중요도가 적은 조용한 전원 도시였습니다. 그런 이유 때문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그리로 피신시켰던 것 같습니다. 그곳에 도착한 바울과 실라는 그곳에 있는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갔습니다.
본문 십일 절 십이 절에 보시면 베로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나라고 하였습니다. 본문에서는 특별히 베로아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베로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운 사람이라 했습니다. 너그럽다는 말은 출신이 좋다, 문벌이 좋다라는 뜻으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즉 데살로니가 사람들은 거칠고 정치적 성향에 따라서 투박하게 대하지만 베로아 사람들은 문벌이 좋고 고상한 가문의 인격과 세련된 학문적 자세를 지닌 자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하였습니다. 이것은 베로아 사람들이 어떻게 진리를 받아들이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의 말씀에 대해 무조건 거부하거나 또는 무작정 받아들이려 하지 않았고 신중하고 진지하게 접근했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것이 그러한가 라고 하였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외부인인 바울이 전하는 말과 구약의 성경을 깊이 살펴보면서 과연 그 말이 맞는지 진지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것이 진리를 탐구하는 자의 바른 자세입니다. 또한 그들은 날마다 성경을 상고했다고 했습니다. 상고한다는 것은 성경의 진실성을 부지런히 검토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베로아 사람들은 한두 번 듣고 지나쳐버린 것이 아니라 신실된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부지런히 검토하였고 또 깊이 탐구하였던 겁니다. 베로아 사람들이 진리를 대하는 이런 모습은 성경을 대하는 모든 사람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성경을 대할 때는 이 말씀이 과연 그러한가 라는 마음으로 성실하게 대해야 합니다. 성경은 누구나 학문적으로 접근한다고 해서 믿음으로 얻는 구원에 이르는 것은 아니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책으로서 그것을 읽는 자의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어 거룩한 변화의 역사를 일으킵니다. 본문 십이 절에 보시면 그 중에 믿는 사람이 많고 또 헬라의 귀부인과 남자가 적지 아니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이 정말 진리인지 순수하고 진지하게 대했던 베로아 사람들은 복음의 객관성을 확인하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본문 십삼 절에 보시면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베로아에서도 전하는 줄을 알고 거기도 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하거늘이라고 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에 있는 유대인들은 바울이 베레아로 피신하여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줄을 알고 그곳까지 와서 무리를 움직여 소동하게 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핍박은 바울로 하여금 한 곳에 머물지 않고 계속 움직이며 복음을 전하게 하는 모티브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핍박을 통하여서 복음이 더 확대되는 계기로 만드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께서 복음을 전할 때 따르는 핍박에 대해서 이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줄 믿고 인내하며 충성하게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레아 사람들처럼 주님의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받게 해 주옵소서. 또한 어려움 속에서도 복음을 전하라는 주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도록 기도하며 충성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